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제 말을 듣고 계시다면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약속된 만남입니다. 제 이름은 밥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평생 동안 찾아온 가장 강력한 진리를 나누려 합니다. 이 진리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꿨고 전 세계 수천 명의 인생도 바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진리가 여러분의 인생도 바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아직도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있나요? 왜 아직도 노력하고 애쓰고 갈망하는데도 그 결과가 보이지 않나요? 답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너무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너무 간절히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역설처럼 들리지만 곧 모든 것이 명확해질 것입니다. 제가 발견한 놀라운 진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것을 놓아버려야 합니다. 제 말을 잘 들으세요. 여러분의 마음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에너지이고 이 에너지는 여러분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이건 뉴에이지 허튼 소리가 아닙니다. 이건 양자 물리학입니다. 이건 실제로 작동하는 우주의 법칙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법칙을 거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면서 실제로는 부족함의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확실히 이해하세요. 우주는 여러분의 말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우주는 여러분의 진동에 반응합니다. 여러분이 나는 성공하고 싶어, 나는 풍요롭고 싶어, 나는 건강하고 싶어 라고 말할 때 우주는 여러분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우주는 여러분의 에너지를 감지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방출하는 에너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두려움, 불안, 부족함의 에너지입니다. 나는 아직 거기에 도달하지 못했어. 나는 아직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아. 나는 그것이 필요해. 이 에너지는 자석처럼 작용합니다. 그리고 같은 것이 같은 것을 끌어당깁니다. 부족함의 에너지는 더 많은 부족함을 끌어당깁니다. 자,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자주 이렇게 생각합니까? 내가 이것을 가지게 되면 그때 행복해질 거야. 내가 이 목표를 달성하면 그때 성공했다고 느낄 거야. 내가 이 사람과 함께하게 되면 그때 사랑받는다고 느낄 거야. 이런 사고방식이 바로 여러분을 가두는 함정입니다. 여러분은 행복, 성공, 사랑을 미래의 어떤 조건에 종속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나는 아직 거기에 없다는 메시지를 우주에 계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꿀 시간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패러다임을 전환하세요. 놓아버림은 포기가 아닙니다. 반복합니다. 놓아버림은 포기가 아닙니다. 놓아버림은 여러분의 진동을 즉시 변화시키는 강력한 에너지 상태입니다. 여러분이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 때 여러분은 사실 그것에 부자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것을 놓아버릴 때 여러분은 즉시 내가 어떻게든 괜찮다는 에너지 상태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풍요의 진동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원리가 얼마나 강력한지 아시나요? 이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성공한 사람들이 알고 있던 비밀입니다. 그들은 결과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과정을 신뢰했습니다. 그들은 놓아버렸습니다. 제 친구 톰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톰은 십 년 동안 자신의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는 밤낮으로 일했고 모든 세미나에 참석했고 모든 책을 읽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업은 여전히 고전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완전히 지친 톰은 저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습니다. 밥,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어. 나는 포기했어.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톰, 포기하지 마. 대신 놓아버려. 결과에 대한 집착을 놓아버려. 대신 당신이 하는 일의 가치에 집중해. 톰은 그날 밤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성공이라는 결과에 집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그는 단순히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매일 감사하며 과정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육십 일 이내에 톰의 사업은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후 그는 사업을 세 배로 키웠습니다. 그가 결과에 대한 집착을 놓아버렸을 때 우주는 그의 변화된 에너지에 즉시 반응했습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의 법칙입니다. 그리고 이 법칙은 여러분의 삶에서도 똑같이 작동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짐 캐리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오늘날 그는 세계적인 배우이지만 그가 처음 할리우드에 왔을 때는 무일푼이었습니다. 그는 멀홀랜드 드라이브에 차를 세우고 로스앤젤레스를 내려다보며 자신에게 수표를 썼습니다. 천만 달러짜리 수표였습니다.
연기 서비스에 대한 대가라고 메모를 남겼죠. 그는 그 수표를 지갑에 넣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가장 놀라운 부분은 무엇일까요? 몇 년 후 그는 정확히 그 금액을 영화 덤앤더머의 출연료로 받았습니다. 천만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짐 캐리는 그 수표를 작성한 후 그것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그것이 이미 그의 것이라고 느꼈고 그 다음에는 놓아버렸습니다. 그는 어떻게든 일이 잘 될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의 영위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나중에 짐 캐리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은 우리가 그것들에 집착할 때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들을 놓아버릴 때 우리에게 옵니다. 짐 캐리는 놓아버림의 힘을 이해했습니다. 그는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대신 그의 재능을 개발하고 매 순간을 즐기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그의 에너지에 반응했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이 무엇이든 그것을 명확히 설정한 다음 놓아버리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데 집중하세요. 그럴 때 여러분의 꿈은 가장 놀라운 방식으로 현실이 될 것입니다. 자, 지금 즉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강력한 삼 단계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공식은 제가 수십 년 동안 가르쳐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공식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짐 캐리와 같은 성공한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사용한 바로 그 공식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은 삼십 일 정신적 다이어트를 시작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삼십 일 동안 여러분은 모든 부정적인 생각, 모든 부족함의 생각, 모든 불평을 완전히 끊어야 합니다. 이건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필수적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습관에 의해 작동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새로운 습관을 형성해야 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이렇게 선언하세요. 오늘 나는 풍요의 의식 속에 살기로 선택한다. 나는 이미 충분하다. 내 삶은 이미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다. 나는 감사한다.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마다, 그리고 반드시 들어올 것입니다. 즉시 그것을 인식하고 멈추고 그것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대체하세요. 여러분, 이건 게임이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여러분의 사고 패턴이 여러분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은 의식적으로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 가장 강력한 에너지 변환기입니다. 감사는 즉시 여러분의 진동을 부족함에서 풍요로 변화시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매일 감사 일기를 써야 합니다. 하루를 마치기 전에 최소한 열 가지 감사할 것들을 적으세요. 그리고 이건 중요합니다. 아직 물리적으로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도 감사하세요. 나는 완벽한 건강에 감사한다. 나는 재정적 자유에 감사한다. 나는 완벽한 관계에 감사한다. 이것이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보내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과거, 현재, 미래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무언가에 진심으로 감사할 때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그것이 이미 존재한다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현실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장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부족함에 초점을 맞추고 더 많은 부족함을 창조할 수도 있고 풍요에 초점을 맞추고 더 많은 풍요를 창조할 수도 있습니다. 그 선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여러분은 매일 의식적으로 놓아버림을 실천해야 합니다. 매일 십 분 동안 조용한 곳에 앉으세요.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간절히 원하는 것을 떠올리세요. 그것이 무엇이든 성공, 부, 건강, 관계, 무엇이든 그것을 마음속에 그리세요. 그리고 이제 의식적으로 그것을 놓아버리세요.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이 결과에 대한 집착을 놓아버린다. 나는 이것이 나에게 오든 오지 않든 나는 완전하고 온전하다. 나는 우주의 완벽한 타이밍을 신뢰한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나는 평화롭다. 이것을 진심으로 느끼세요. 여러분의 가슴이 열리는 것을 느끼세요. 무거운 짐이 여러분의 어깨에서 내려지는 것을 느끼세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놓아버릴 때 여러분은 허용의 에너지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허용의 상태에서 우주는 자유롭게 여러분에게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습관을 형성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은 계속해서 옛 방식대로 살 수도 있습니다. 노력하고 애쓰고 밀어붙이고 간절히 원하면서, 그리고 여러분은 계속해서 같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또는 여러분은 지금 당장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풍요의 패러다임, 허용의 패러다임, 놓아버림의 패러다임.
제가 방금 여러분과 공유한 삼 단계 공식은 단순히 이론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이것은 실제로 작동하는 실용적인 도구입니다. 짐 캐리와 같은 성공한 사람들이 사용한 것과 똑같은 도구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도 이 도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이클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십이 년 동안 금융업계에서 일하며 재정적 자유를 갈망했습니다. 그는 모든 투자책을 읽었고 모든 세미나에 참석했고 수많은 투자 전략을 시도했습니다. 그는 더 많은 돈, 더 큰 수익, 더 빠른 성장에 완전히 집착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더 많이 노력할수록 그의 재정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그는 무리한 투자로 큰 손실을 보았고 결국 사십만 달러의 부채를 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절망적이었습니다. 어느 날 마이클은 제 세미나에 참석했고 놓아버림의 원리를 배웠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가 재정적 자유를 너무 필사적으로 원했기 때문에 그는 실제로 부족함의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모든 행동은 나는 충분하지 않다는 두려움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날 마이클은 인생을 바꾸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돈을 추구하지 않을 것이다. 대신 나는 가치를 창출하는 데 집중할 것이다. 나는 결과를 놓아버리고 과정을 신뢰할 것이다. 그는 자신의 전문 지식을 활용하여 소규모 사업자들이 재정을 관리하는 것을 돕는 간단한 온라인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돈을 벌 생각보다는 진정으로 사람들을 돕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얼마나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 라고 묻지 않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할 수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놀랍게도 육 개월 이내에 그의 과정은 바이럴이 되었습니다. 십팔 개월 후 그는 모든 부채를 갚았을 뿐만 아니라 그가 이전에 은행에서 일할 때보다 다섯 배 더 많은 수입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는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이 기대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했고 그가 돕는 사람들도 사랑했습니다. 마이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가 돈에 대한 집착을 놓아버렸을 때 그의 에너지가 변했습니다. 그는 부족함이 아닌 풍요의 진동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그 에너지에 반응했습니다. 여러분도 이와 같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재정에서, 여러분의 관계에서, 여러분의 직업에서, 여러분의 건강에서, 모든 영역에서 말입니다. 이제 저와 함께 강력한 선언을 하세요. 이 선언은 여러분의 에너지를 즉시 변화시킬 것입니다.
짐 캐리가 자신의 미래를 위해 수표를 썼던 것처럼 여러분도 지금 새로운 현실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크게 소리내어 따라하세요. 지금 이 순간 나는 모든 집착을 놓아버린다. 나는 더 이상 내 행복을 미래의 어떤 조건에 종속시키지 않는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 완전하고 온전하다. 나는 우주의 완벽한 타이밍을 신뢰한다. 나는 허용한다. 나는 받아들인다. 나는 믿는다. 그리고 놓아버림으로써 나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끌어당긴다. 여러분은 그것을 느끼셨나요? 그 에너지의 변화를 느끼셨나요? 그것이 바로 놓아버림의 힘입니다. 이 선언은 단순한 말의 반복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생체 에너지장을 재조정하는 강력한 진동 도구입니다. 여러분이 이 말을 진심으로 느끼며 선언할 때 여러분은 우주에 새로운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주는 항상 여러분의 진동에 반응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이 원리를 알고 있습니다. 짐 캐리가 그랬고 제니퍼와 톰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모두 놓아버림의 힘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도 그 힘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이것을 여러분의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실천, 실천, 또 실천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강력한 원리를 일상의 습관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여러분의 하루를 설정하세요. 오늘 나는 풍요의 의식 속에 살기로 선택한다. 나는 모든 결과를 놓아버리고 과정을 신뢰한다. 나는 이미 충분하다. 하루 종일 여러분의 생각을 지켜보세요. 여러분이 집착하고 있음을 알아차릴 때마다 멈추고 호흡하고 놓아버리세요. 그리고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여러분의 하루를 돌아보세요. 감사의 마음으로 그날의 축복을 인정하세요. 그리고 내일도 계속 연습하겠다고 스스로에게 약속하세요. 이건 하룻밤 사이에 마스터할 수 있는 기술이 아닙니다. 이건 평생의 연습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매일 조금씩 개선한다면 곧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짐 캐리는 그의 수표를 작성한 후에도 매일 연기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는 결과를 놓아버리고 과정을 즐겼습니다.
그는 매일 감사했고 매일 긍정적인 에너지를 방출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관성이 그를 세계적인 배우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일관성이 핵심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결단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계속해서 과거의 패턴을 반복할 것인지 아니면 지금 이 순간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도약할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가장 집착하고 있는 한 가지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의식적으로 그것을 놓아버리기로 결정하세요. 나는 이것을 놓아버린다. 나는 우주를 신뢰한다. 내 삶은 완벽하게 펼쳐지고 있다. 이 간단한 행동이 여러분의 에너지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에너지가 변하면 여러분의 현실도 변합니다. 이것이 바로 법칙입니다. 여러분, 이건 그저 단순한 강연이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초대장입니다. 놓아버림의 힘을 통해 여러분은 지금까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풍요, 더 큰 기쁨, 더 큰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었습니까? 여러분은 기꺼이 옛 방식을 놓아버리고 새로운 가능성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까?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 안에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봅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이 놓아버릴 때 그 잠재력이 폭발적으로 나타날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여정을 시작하세요. 놓아버리세요. 신뢰하세요. 허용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서 일어나는 기적을 지켜보세요. 짐 캐리의 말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은 우리가 그것들에 집착할 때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들을 놓아버릴 때 우리에게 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의 법칙입니다. 그리고 이 법칙은 여러분을 위해서도 작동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메시지를 듣고 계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오늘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과거의 패턴을 깨고 완전히 새로운 가능성의 세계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여정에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놓아버림의 힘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이 힘은 여러분의 인생을 영원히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아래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놓아버림으로써 얻습니다. 그것이 패러독스입니다. 그것이 법칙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새로운 현실이 될 것입니다.